이 여행을 둘 이상이 하다 보면은 어쨌든 의견 충돌이 되고 분명히 어, 트러블이나 이런 의견이 안 맞는 부분이 있는데 얼마만큼 서로 배려하느냐가 어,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배려.
네네. 그래서 어, 어쨌든 혼자 사는 세상 아니고 혼자 사는 하는 여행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그냥 서로 배려하다 맞춰보면은 자연스럽게 포기할 때도 그렇게 아쉽지 않게 포기하게 되고, 왜냐하면 상대도 어, 얼마나 또 나를 위해서 포기하는 지점이 있는지를 잘 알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지점에서 서로 배려하면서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아. 음. 네.
네.
이제훈 배우께서는 어떠십니까? 좀 맞춰가는 과정 속에서 노력했던 부분들.
어, 저보다는 준열이가 많이 노력을 하지 않았나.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 어, 약속한 시간에 잘 일어나고 그리고 잘만 따라다니면 된다.
어.
예.
네네.
어, 길을 잃어버리지 않고 그래서 계속 준열이 뒷공무니를 쫓아다니는 것처럼 또 예, 보이지 않을까.
음.
근데 저도 뭐 어, 어딜 가고 싶다 그리고 무엇을 먹고 싶다에 대한 의견을 제가 준열이한테 줬을 때 준열이가 어 그렇게 하자고 언제나 흔쾌히 응해줘서 그래서 저는 정말 더할 나위 없었던 여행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은 여행을 할 때 누군가가 좀 길잡이가 돼줘서 가는 부분에 있어서 그 사람이 가진 어떤 힘듦이나 스트레스가 분명히 있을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정말 미안하게도 그게 없어서 진짜 너무 너무너무 좋았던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어.
예.
이제훈 배우께는 나침반 같은 존재였겠네요. 류준열 배우는.
네, 절대자. 네, 네.
절대자.
이 사람만 쫓아가면 모든 게 완벽하다.
네.
예, 예.
수호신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저를 많이 지켜줬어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어, 한 말씀.
근데 이게 이제 계속 답변하다 보니까 이게 뭐 안 맞는 부분이나 좀 어려웠던 지점을 물어보시는데 사실 딱히 그런 지점이 없었죠.
네네. 네. 그렇죠. 어.
어떤 우리가 뭐 이렇게 의견이 안 생긴 좀 그런 게 있어야 또 재밌을 수도 있는데 <laughs> 그런 게 너무 없어서 너무 재밌게만 놀다 온 것 같아서
그래요. 근데 피디들이 다들 눈을 피하시는데요.
어 아직 이, 이 대, <laughs> 그런
<laughs> 어, 그래요.
눈 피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네.
기대하겠습니다.
음,
<laughs> 어, 장고.
그 네.
네네.
그게 혼자라면 안 할 것 같아요. 혼자 배낭여행하는 거에가 아, 그건 쉽지 않다. 근데 누군가와 같이 있다면은 그럼 하고 싶을 것 같아요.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더 호기심이 있고 니즈가 있는 사람.
어.
개인적으로는 다시 한번 준열이랑 <laughs> 준열이가 싫어할 수도 있지만
<laughs> 어, 지금 연기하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
잠시만요. 네.
예. 아, 저는 네, 준열이가 가면은 어디든 갈 수 있어요.
아, 캐릭터 좋았어요. 네.
예.
어, 류준열과 함께라면 지구 끝까지 갈 수 있다.
예, 류준열과 함께라면. 네, 네.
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류준열 배우께서 또 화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훈 배우와 함께라면 어떻습니까?
아, 저 얼마든지죠. 제가 지금 계속 어, 질문 답할 때 좀 뭔가 재밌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너무 좋은 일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같이 어, 한번 해, 해보실래요?
네네. 어, 네. <laughs>
너무 좋은 너무 좋은 메이트예요. 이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아마 불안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좋습니다. 언제든지 함께라면 떠날 수 있다 말씀 주셨고요.